안녕하세요, 할머니.
예.
아니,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
할머니 집이 놀러 오요.
아, 마실 나오신 거예요?
예, 마실에 나왔어. 집에가 있으면 답답해. 그랑께 나오지라. 꽃 따? 저거 따나? 나도 따줄게. 따.
안녕하세요, 할머니. 뭐 하고 계셨어요?
꽃 따고
뭐다고 했냐고?
예.
꽃 섞고 있다고 그래.
이런 거 따다.
꽃 섞은다고 했죠?
아.
응.
섞고
너무 많이 달려놓은 게.
너무 많이 따고요.
요 두 양반이 동네 왕할매들이신디요. 나란히 같은 동네로 시집와갖고 꽃각시 때부터 정 나누고 살아오신 단짝이시랍니다.
두 분이서 제일로 친하신가 봐요.
예. 진로 친한게 아까도 둘이 놀러 가고 또 같이 올랐다가 또 놀러 내려가면 같이 갈 거예요.
예, 그래. 크게.
우리 할머니도 젊었을 때는 저 꽃같이 이뻤겠네요.
이쁜가 미운가 이제 일만 하다 본게 아무것도 몰라. 젊은 세상이 좋았지 이제. 그냥 늙은 게 이제 더 아무것도 모르는 게 멍청이 되어버렸어.
마음은 아직도 처녀 때 그대로인디 몸은 안 딸이고 참 인생이 봄날 피었다 지는 요 꽃맹이구나 싶으시답니다.
늙은 것이 제일 속상해요. 늙은 것이. 젊어서 일만 뒤져라고 하고 이제 늙어놓은 게 일도 못하겠지. 아픈 데만 생기지. 그랑께 제일로 더 죽겠지. 진짜로 그래요. 참말이야. <laughs> 이 꽃은 졌다가도 핀디 우리는 이제 한번 늙어보면 이제 죽을 길밖에 없어. 갈 길밖에.
우리 할머니는 젊어지면 뭐 하고 싶으셔요?
젊어지면 이제 요새 세상이니까 이제 편하게 살아야지.
세상은 꽃 피는 봄날같이로 좋기만 한디 내 청춘은 온디간디 없고 아쉽다는 엄니들. 세상살이에 게래진 그 청춘을 찾아서 오늘도 마실 갑니다.
아이고, 촌에서는 봄 소식이 일 소식이란디 마실도 인자 집이 아니라 들로 가야 쓸란 갭이다.
안녕하세요.
뭐다로요 이리?
아, KBS 광주방송국에서 왔어요.
아.
아이고, 뭐 일하다가 쉬고 계시나 봐요.
네.
네, 다들 오늘 모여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고추 심었어요. 고추 심어.
벌써 고추 심을 때예요?
사장님 그래.
말 끝나기가 무섭게 일어서신 거이 바쁘기는 바쁘신 마냥이.
심어볼까?
아이 여러 개 다 나와서 품앗이 하는 모양이 옛날 그대로네요.
저리 안 가고? 여런이 일할 게 재미로, 이 재미로 살지요. 집에서는 둘이 살아도 말할 일도 없이 일하는 게 재밌어. 이렇게 일하는 게 재밌어. 우리 해놓고 밭에 가면 곡식이 잘 돼갖고 있으면 겁나 이쁘고, 곡식이 안 되면 변하고. 이뻐요. 곡식 잘 되면. 고추 딸 때 보시오. 열매가 쪼랑쪼랑 열려 있으면 얼마나 이쁘다고. 농사 지는 사람들은 나락금이고 이 바꾸기고 잘 나와야 농사 지는 재미로 살지요.
그하지요. 간디 요새 촌에 사람이 무장 쫄아갖고 요 좋은 재미를 같이 할 유재가 많이 없어서 그거이 걱정이시랍니다.
아따 배불러라. 깨끗이 잘 먹었더니 배부르네.
방 촬영하러 오려면 일할 사람 데리고 와서 촬영하라고.
아, 일손이 많이 부족하신가 봐요.
그러니 뭐 노인 양반들 일하는 데 와서 매일 그 방해밖에 안 돼.
<laughs> 아, 그럼 와서 제가 좀 도와드리고 가야겠네요.
일할 사람 데리고 오라고, 데리고 와.
<laughs>
아이 예. 그래서 여기 일할 사람 대령했습니다요. 어찌게 일하는 본세가 마음에 드신 게라 어쩐 게라.
할머니, 아, 이것도 요령이 필요하네요.
예, 요령. 뭐든 일도 다 요령게.
아, <laughs> 오늘 저 일한 거 보면은 잘 할 것 같아요? 못한 것 같아요?
가망도 없지. 거기에 설리 우리 아들 마냥 그렇게 설리. 그러니까 아들이 하면 내가 뺏어 세부로 신찬한게. <laughs> 신찬한게.
아,
예.
오늘 일 다 끝난 거예요?
예, 갈라.
여기 일가 그냥 끝났지.
가만 있으면 이 집이 손맛이지 가불라.
밖에 계셔, 저기.
음에 일 끝내기 무섭게 종종 걸음을 치시네. 우리 정희 할매네 집에는 뭔 꿀단지라도 숨겨놓으실 때요? 어디 한번 살짝 따라가 봐야 써 그마이라.
오면에 내가 요때게 잠잔데서 이제
아유, 할머니 뭐 하시려고요?
일하다 하고 대게 이제 또 한 자나 배울까 하고 이거 배워야지.
아, <laughs> 공부하시는 거예요?
예, 공부해서
평소에도 이렇게 공부 많이 하신가 봐요.
집에서 옛날에는 책도 내가 산유화도 보고 뭣도 보고 책 많이 봤어요. 소설책. 큰애기 때 그 시집 와서 삼수로는 그런 것을 모르고 살았는데 한글 공부한다고 요새 계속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.
우리 정희 할매는 애래서 학교는 못 댕겼어도 늦게라도 글을 배워놓은 덕에 책도 읽고 이따금서 글씨도 쓰는 재미가 썰어머시다니요.
저 글짓기나 이제 그런 거 해갖고 나가나요. 시나 쓰려면 제가 1등이에요. 시도 잘 쓰고 잘 그런 거 잘한다고 선생님한테 칭찬 들었어요. 여기 한글학교 선생님한테.
그럴 때 기분이 어떠셔요?
좋아요. 선생님한테 칭찬 들으면 좋지요. 잘했다고 칭찬 들으면. <laughs> 잘했다고 칭찬 들으면 좋아요.
요번에 한글학교 졸업해갖고 졸업 앨범가량 받으셨단디요.
졸업사진.
요라고 들여다보기만 해도 마음이 후북해지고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불러시답니다.
아이고 이렇게 이런 거 공부하고 놀러 다니고 더 오래오래 살았으면 쓰겠는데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어. 나이가 83이나 된디. 그저 잘 먹고 놀고 편안하니 춤도 추고 놀고 그러고 놀면 좋지. <laughs> 이 나이에 무엇을 배우겠어.
우리 정희 할매 남은 세월도 원도 한도 없이 재미지게 살으시길 바랍니다.
할머니, 할머니, 아이, 안녕하세요.
어메, 어디서 어땠다?
KBS 광주방송국에서 왔어요.
그러겠어.
예, 근데 뭐 하고 계셔요?
아따, 여기다 애기들이 나무를 심겨놨길래 매요, 지금. 어메, 여기까지 찾아오셨어.
아, 예. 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가 우리 할머니 선산인가 봐요.
예, 예, 선산이요. 연양반 어미 아버지 전에죠. 여 두 분은.
아.
그리고 또 저거 밑에 두 분은 연양반 성님 성수.
우리 병영떡도 참말로 젊었을 적에 일을 징하게도 하셨답니다. 장손 며느리 대신에 시부모가장 모시고 살면서 노상 일구덕에 빠져 살았다네요.
전에는 참말로 지사 지내도 흥디지 없은 게 모두 다 너 나 없이 다 가난한 게 너 나 없이 다 가난한 게 그때는 왜 가냐가 뭐 이제 우리는 그런 돈도 없지만 걸음이 없어. 걸음이. 이제 그 노래도 허칠 걸음이 없은 게 신경은 내둔 게 그렇게 나락이 안 난 게 다 배고프고 전에는 그랬어요. 고상이라 말로는 할 수가 없어. 말로. 다 네 나뿐이 아니라 그때는 젊은 사람들이 다 고생 안 한 사람이 없어.
시방이사 전답도 많고 걱정 없이 살지만은 여 가신 양반들 살아지겠을 적에는 하래하래 끄니 걱정이 참말로 고단한 시절을 살으셨다니요.
아들만 사형제 놨단 게.
아유, 그러면은 어른들이 좋아하셨겠는데요.
아이, 안 좋아라. 우리 엄마도 딸이 없던 게 아들만 낳은 게 안 좋아라. 우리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오면 내가 놈도 할지 않고 시집살이 시킨 게 할 줄 알았더니 내가 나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랬다 그랬다 그러고 돌아가십니다. 후회하고.
괜히 시집살이 시켰다고요?
예, 예, 그러고 후회하고 돌아가시더라.
나이 들수록 딸이 어머니한테는 힘이라고들 하지만은 병영댁네 사형제는 딸 못지않게 어머니한테 잘한다고 근동에 소문이 자자하답니다.
이제 어디 가셔요?
아, 우리 아들은 물고 사러 가야 해.
아, 할머니 집에 안 들어가셔요?
예, 애기들 내일 온다 함께 반찬 사갖고 가려고 그래요.
아, 아니, 반찬이 여기로 와요?
예, 이따 와요, 여기. 아이고, 대구라.
이 장사 오면은 뭐 사실라고요?
젓갈 사고, 콩나물도 사고, 두부도 하나 사고, 그러려고.
애기들 오니까 준비할 것이 많네요.
응.
저 짐차가 동네마당 요것저것 팔로 댕기는 말하자면 이동식 장터란디요. 어디 보자. 왔다미 물건이 솔차이 많네요.
여기 없는 곳이 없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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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가있어.
네, 여기 만물장이요, 만물장.
우리 할머니는 오늘 뭐 사러 나오셨어요?
나 계란도 사고 꼴뚜기도 사고.
<laughs> 아, 이렇게 장사가 오니까 편하겠어요.
예. 돈만 있으면 모든 거 다 사먹어. 일주일에 2번.
아,
코로나 때문에 시장을 못 다니니까 여기 만물 장사가 다니니까 여기서 산 게 좋다고. 호박.
전에 같으면 장에 가서 뭣도 사고 구경도 다닐 거인디 코로나 땜시 내댕기들 모든 게 요새는 요 만물장으로 위안을 삼으신답니다.
할머니 오늘 아들 줄 거 다 사셨어요?
예.
<laughs> 뭐뭐 사셨어요?
요 늘어났어요. 요. 콩나물, 두부, 젓갈. 애기들 오면 맛있는 거 먹고 재미있게 놀다 갈 일만 남았다고.
더 먹은 것도 이거면 그냥 줘버려 내가. 우리는 양.
병영댁 할매 자식들이랑 도란도란 이야기것도 피우면서 꼴딱진 하루 보내시시오.
할머니, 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 뭐 하고 계셔요?
고추맹기 뭐 그런 거 찌기요.
예, 방송국에서 나왔어요.
그런게
애기들 주려고 하시는 거예요?
그러게 평소 이런 거 운동이 여는 거이나 해야지. 방해가 까 있으니까 더 죽겠어.
가지요. 움직이래야 사는 맛이 나지요. 나이 묵고 힘이 들기는 해도 자식들 줄놈은 아직도 사촌댁 손수에 장만하신답니다.
할머니들 요새 감옥살이에 그 코로나 때문에.
이제 회관 가면 밥 먹고 편하게 쉴 텐데요.
그러지 놀고 아주 노인들 세상 났는데 그놈 병 때문에 먹고대학생도 못해.
집에서 밥 차려 먹기도 힘드시겠어요.
문제 참말로 그래요. 그렇게 일하고 일하고 살지. 촌에는 일하나 뭐 할 거 있다. 없어.
코로나가 째까 성갑기는 해도 몸뚱이만 꾸미락끼리면 묵을 거이 톡 볼가져 나오는 그 재미에 그나마 살만하시답니다.
우리 자제분들은 다 가까이 살아요?
예.
어디 어디?
광주, 대전, 인천, 브라질.
브라질이요?
네.
지구 반대편으로 보내버렸네. 우리 할머니 둘째 딸 많이 보고 싶으시겠어요.
보고 잡지만은 뭔디 자것이요. 그래도 살아있을게. 예, 아들들 오면 영상으로 합디다만.
사촌떡이 80평상을 삼서 본께 강산도 변하고 사람도 늙어서 사그라지지만은 가시만 빗짝에 추억만은 배너들 안트랍니다.
할머니, 아이고, 집이 엄청 큰 거 보니까 옛날에 대식구 살았나 봐요.
내 식구라니 식구가 됐지. 이 동네에서는 제일로 많았어. 열둘인가 살았어. 겁나 아주. 어른이 많았게 생전 너무 식구도 안 떨어지고 없는 집가.
지금은 혼자 계셔요?
지금은 혼자 있어. 그러니까 그 하나 식구가 다 어디로 가고 나 혼자만 있는 거 그래요. 나도. 놀다 자면 넌 들어와서 놀다가 가지.
<laughs> 아, 저 들어가도 돼요?
네, 괜찮아. 방금 일하지만은.
<laughs> 아, 할머니, 그거는 뭐예요?
예?
그건 또 뭐예요?
몰라, 애기들이 사다리 정말 모인데. 와. 왔다. 사탕이구만.
누가 이렇게 사다 줬어요?
둘째 아들이. 내가 큰아들, 내우이. 둘째 내우이. 브라질로 간 거.
젊었을 적에는 그저 묵고 살라고 안 달래던 세상 일하고 다 가고 난게 인자는 그저 무난하니 자식들 보는 낙으로 살고 싶으시답니다.
참말로 이제 고생하고 살았으니까 이제 애기들이나 좀 건강하게 살면 쓰겠어. 진짜로 그거. 진짜로. 돈 뭐 다냐고. 죽으면 다 소용없어. 이렇게 건강한 거이 제일 이겨. 건강한 거이.
아무이라 어메가 건강하셔야 자식들도 짱짱하게 사촌떡도 몸 생각 없이 싸먹싸먹 하시기 바랍니다. 한 세상 건사이라고 청춘도 모르고 살아오신 우리 어르신들, 그 청춘이 아쉽기는 해도 늘 다시 오는 봄 지달림서 웃음 짓고 사신답니다. 세월 지나 명년 봄에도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배웠기를 기대하겠습니다.